곰태 아빠입니다. 음, 곰태 아빠입니다. 아, 추워. 안녕하세요, 곰태 아빠입니다. 지금 일출 사진 찍으러 야간 backpacking 또 하러 갑니다. 이번에는 진짜 소래산 갑니다. 어, 겨우 일어났어요. 잘, 어, 자다 깨가지고요. 야, 빨리 가서 일출 사진 찍고 좀 쉬고 놀고 그럴게요. 갑시다. 아, 참. 그리고요, 오늘 여기에서 일출 사진 다 찍고 할 거 다 한 다음에요, 집에 가면 또 나가야 됩니다. 어디 나갈 거냐면, 어, 이제 바다로 갈 건데요. 우리 애들이랑 모래놀이 하러 바다 갈 거예요. 저번에 제가 맨 처음 연습하러 간 십리포 해수욕장 갈 거예요. 음, 바닥에 아직까지 눈이 있네. 크, 바다 좋다. 아, 오늘 어디서 이렇게 박치를 해야 되나? 야, 저기 바퀴벌레들 있구만. <laughs> 거든요. 여기 해수욕장 바로 앞에다가 텐트 치고 놀 건데요. 그거 영상은 이 부로 올리겠습니다. 일단 야간에 빨리 backpacking 할 준비를 싹 해놓고 올라갔다가 좀 거기에서 텐트 치고 있고 일출 시간 돼서 일어나서 일출 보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또 집에 가서 나갈 준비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바로 십리포 해수욕장으로 갈 거예요. 자, 어, 두근두근 두근두근. 약간 또 야간이라서 어, 조심히 올라갈게요. 야간 산행을 진짜 조심히 해야 되니서 정말 조심히 올라가겠습니다. 바이바이. 이따 봐요. 아, 입구를 못 찾고 있어. 찾았어, 입구를. 아, 입구를 찾았네. 일로 가는 거네요. 일로. 자, 안 보이죠? 안 보이면, 자, 요거 있잖아요. 요거 키면 되지 뭐. 야, 잘 보여. 아, 아까 입구 너무 안 보였어. 저 위에, 자, 찾았는데, 자, 이렇게 가면 소래산 정상이니까 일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진짜. 어떻게 가는지는 몰랐어. 자, 여기 화장실도 있네. 자, 소래산 가는 입구 갑시다. 아이고, 어, 약수 드시네요?
산 타는 사람은요, 후라시 안 갖고 다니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럼요.
신기하네. 산 타는 사람은 후레쉬를 갖고 다니는 게 아니래요. 그럼 밤에 어떻게 보이죠? 모르겠네. <laughs> 자, 일단 모르겠어. 올라갑시다.
자, 정상. 자, 팔백 미터 남았어요. 이제 빨리 올라갑시다. 아, 해가 구름에 가려졌는데요. 이따 아마 나올 겁니다. 아, 스냅 사진 찍고, 아, 갈게요. 정상이에요. 보이시죠? 저는 아이, 좋다. 예. 안녕하세요. 봄탱 아빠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구름이 좀 꼈네요. 안녕. 자, 자, 스냅 사진은 여기까지 찍고요. 이거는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올릴게요. 음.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육 분이네요. 자, 여기 view 먼저 볼게요. 스냅 사진은 여기다, 일출 스냅 사진 여기서 찍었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은 다 서울 방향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나? 아, 구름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여기 우뚝 선 거 보이나? 잘 보이시죠? 요거 안 보이나 보다. 잠깐만요. 하, 다시. 자, 여기 방향은 서울 방향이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 정면 정 가운데 살살살살 희미하게 보이죠? 요게 롯데타워예요. 야, 소래산에서 롯데타워도 보이고요. 자, 이쪽 방향으로 갈게요. 잠시만요. 여기는 시흥 방향. 여기 시흥 방향이고요.
여기는 해 때문에 잘 보이네요. <clears throat> 여기는 송도 방향. 여기서 여기도 가운데로 쭉 당겨서 안 보이나? 잠깐만요. 여기가 국제타워부, 송도에 있는 국제타워 보이는데, 아, 구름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아, 뒤쪽으로는 잠실타워, 앞쪽으로는 송도 국제타워. 똑같은 쌍둥이 빌딩 같은데요. 인천에 제일 높고 저기는 서울에 제일 높고. 에 하여튼 보이긴 보이는데 카메라는 잘 안 보이네요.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저기는 부천 쪽. 여기는 부천 쪽. 부천 쪽이에요. 오늘 구름, 안개 뭐 이렇게 다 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이제 정상석 보여드릴게요. 정상석. 소래산 이백구십구 점 사 미터, 삼백 미터가 아직 안 됩니다. 아, 아, 소래산 정상, 정상석입니다. 소래산 이백구십구 점 사 미터. 아, 좋네요. 어이구, 아이고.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로 계단에 요거. 요거. 아, 새벽에 와서, 아, 텐트 치기는 좀 그렇고, 사람이 이십사 시간이네요, 여기는. <laughs> 새벽에, 아까 올라올 때 보셨죠? 어떤 할아버지가 후레쉬 켜고, <laughs> 뭐야, 랜턴 켜고 다니지 말라고. 산에서는 랜턴 켜면 안 된다고 그래갖고, 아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와, 하나도 안 보이는데 랜턴 키지 말라고 그래, 저 할아버지는. 어? <laughs> 뭐 그랬죠. 하여튼 그래서 랜턴 켜고 왔어요. 하나도 안 보였어 진짜. 오밤중에 저기 이 산에 오는데 어떻게 랜턴을 안 켜요. 하여튼 그래서 정상에 오른 다음에 여기 왔는데 사람이 계속 있어요. 역시 인기 있는 산이라 다른가 진짜. 이십사 시간 사람이 있어서 텐트 치긴 뭐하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나의 매트, 매트 이거 피지를 못했어. 아, 피지를 못했어. 그 다음에 제 배낭. 요거 보여요? 요거? 요게 삼계절용 침낭이 아니, 아니고요. 침낭은 집에 다 있는데, 어, 또 경량화하기 위해서 어떤 이불을 쓸까 막 고르다가 제가 너무 이뻐서 산 이불입니다. 이불. 침낭 아니고 이불. 알록달록 이쁘죠? 여기 이렇게 해서 아까 전에 좀 잤어요. 여기서. <laughs> 네, 자고. 이게 되게 좋아요. 부피도, 부피도 작고 되게 좋네. 이불 피고 잤어요, 진짜. 산에서 이불 피고 잔 사람 봤어요? 아, 진상인가? <laughs> 또 진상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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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때요? 하여튼, 이러고 이따가 정리하고 내려갈 때 한번 더 보죠, 뭐. 아, 근데, 아이고, 좀 이렇게 놓고선, 놓고선 얘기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아, 좋다. 좋네, 좋네.
더 배고파 그러면. 어. 배부르게 가면은 더 배고파.
야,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정상석이 안 보이네. 여기 정상석이 안 보이네.
소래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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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응, 세수 안 하고. 양치만 하고 왔어. 옛날 얘기는 안 하고.
일곱 시인데 사람이 한 백 명쯤 올라온 것 같아요. 이제 가야 되겠어. 가야 되겠네요.
아, 근데 이 자리가 좋네.
자, 마지막 정상석 보고 갑시다. 내려갈게요. 내려가시죠. 자, 밟았네. 지금이 일곱 시 한 십오 분 됐네요. 예, 좋다. 이제 이제 정상 내려갑니다. 애들하고 약속이 있어서 뛰어내려가고 있습니다. 계속 집에서 언제 오냐고 언제 오냐고 계속 전화가 와서 <laughs> 어, 막 뛰어내려가네요. 아, 한 시간 좀 올라가는데 한 삼십 분 안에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다. 아, 밑에 지금 물이 녹아서, 얼음물이 녹아서 지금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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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완전 군장하고 뛰기. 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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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떨려. 아, 안 떨려. 아, 약수터네요. 계란마을 약수터. 물 좀 먹고 갑시다. 아, 죽겠다. 아, 뛰어 올라가고, 뛰어 내려와갖고, 아, 죽겠네요. 아, 아, 좋다, 진짜. 음, 최고다. 아, 물소리 좀 들어보세요. 좋죠? 끝? 삼십 분 만에, 와, 대단하죠? 다 젖었어요. 아, 다 젖었어요. 아, 덥다. 아, 아름답게 덥네. 이제 집에 갑시다.
잘 지내.